3연승의 kia타이거즈와 8연패까지 내몰린 삼성라이온즈 두 팀 간의 주말 3연전 오늘 두 번째 경기도 이곳 광주 기아 챔피언스필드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1번의 김지찬, 2번 김현준, 3번의 지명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4번 타자의 김재성 선수 이름 올리고 있고요. 5번 김영홍, 6번의 김재혁. 자, 이승민 선수가 시즌 두 번째 등판을 갖고 있습니다. 이승민 타순 1번의 박찬호, 2번 김도영, 3번의 이우성, 4번 지명타자 최형우, 5번 김선빈, 6번의 최원준, 7번 선발 투수 윤영철 선수입니다. 시즌 한 경기 등판했습니다. 잘 때렸습니다. 오늘도 첫 타석부터 출루를 만들어내고 있는 구자욱입니다. 김재성 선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타트 끊고 구자욱 2루 갑니다. 2루 태그 태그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2승째를 노리고 있습니다. 떨어지는 볼 끌려나가지 않으면서 노련하게 대처하고 있는 김재성이 출루에 성공합니다. 현실적으로 예, 2구째 3구 느린 변화구 스윙 삼진아웃 19 빠졌습니다.
이거를 지켜봐야 되는 거죠.
10개의 공을 빼앗아왔고 그리고 출루까지 만들어내고 있는 김재혁입니다.
네.
무엇보다 삼성에게 필요한 건 선취점입니다.
네.
1루 쪽으로 잘 가져다 댔습니다. 안주형 임무 완료. 이병헌 선수 역시도 예, 1사주자 2루 멈춰 조금 깊었습니다. 윤영철이 깜찍하게 아쉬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9위였기 때문에 굉장했고요.
예, 볼이 선언됐고요. 원투에서 스윙 스트라이크! 필요한 순간순간마다 삼진을 잡아내고 있는 윤영철. 루키 시즌의 김호진, 아직 프로 데뷔 안타가 없는 김호진. 3구 떨어진 변화구에 결국 낫아웃 삼진으로 물러나고 있는 김호진까지. 를 좀 쏘아올린 바 있는 최형우 선수입니다. 강한 타구는 1루 쪽, 약간 바운드가 크게 튀어올랐습니다만 김재성 선수가 지금 보시면 갑자기 튀어오르면서 모자창이 그 글러브에 좀 벗겨질 정도로 불리한 카운트 3-1 5구째 5구 빠른 볼 왼쪽에 끌어당긴 타구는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어. 아. 네.
3구 타격 3루수 정면 김호진이 2루에 포사시키면서 kia타이거즈의 득점 찬스를 무산시키고 있습니다. 역시 빠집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번트 1루 쪽으로 잘 가져다 놨습니다. 자, 김현준도 임무 완수. 오른쪽 좋은 타구는 결국 안타로 이어집니다. 빠른 발에 김지찬이 3루를 찍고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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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랜만에 삼성의 선취 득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2루는 늦었습니다. 김선빈이 1루를 힐끗 바라봤다가 1루 선택. 좋은 타구가 또다시 우측에 안타입니다. 구자욱 2루 3루 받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연속되는 득점을 만들어가는 삼성의 3회 초입니다. 스코어는 2대0. 주자 스타트 때려봅니다. 또다시 이 타구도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김영훈 2루 지나 3루까지 연속 안타. 1루자 또 뜁니다. 계속 뜁니다. 그리고 3루 오 공! 그러나 움직이긴 어렵습니다.
3루 주자 이거를 캐치하기 위해서였어요.
예.
완전히 걸렸죠. 근데 다소 공이 높았기 때문에 김도영 선수는 점프하면서 빠르게 태그를 하려다 보니까
과연 필요한 타구를 안주형이 만들어낼 수 있을지요. 투투의 카운트에서 갑니다. 때립니다. 그리고 왼쪽. 그러나 좌익수 정면. 중전 안타.
밀려 있습니다.
그냥 어딘지 모르게 느낌이 좀 싸한데. 낮은 공을 퍼올렸고 높게 뜬 타구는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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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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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잡아냅니다. 김재혁의 슈퍼 캐치. 1루.
와, 오늘 이 KBO에 지금 올라와서 수비 쪽에서 어떨까라고 지켜보는 상황의 캐치입니다.
이거는 예. 지금 뭐 펜스도 거의 뭐 한 걸음이나 남았을까요?
그렇죠.
그렇죠.
과연 이번에 이 볼배합이 어떨지요?
예. 5구 때립니다. 빗맞습니다. 힘을 잃은 타구는 라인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내야 타이유상.
이 판단은 아주 잘 됐죠.
아, 근데 묘하게도 마지막까지 살아간.
베이스 끝에
야. 4번 타자 최형우. 초구 때립니다. 투앤원. 자, 들어갑니다.
네.
투투에서 5구 갑니다. 5구 바깥쪽. 아, 들어가네요. 삼진아웃. 아, 그렇네요.
리드오프의 느낌인 거죠.
잘 받아쳤습니다. 오른쪽에 좋은 타구가 우중간을 완벽하게 꿰뚫고 펜스까지. 한번 3루까지 내달려 봅니다. 3루를 향합니다. 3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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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루타! 6번 타자 최원준 시즌 첫 3루타를 만들어냅니다.
네, 참 이승민이에요.
네. 왼쪽에 편안하게 천천히 런닝하며 홈을 향하고 있는 최원준. 이렇게 추격의 한 점을 드디어 만들어내고 있는 kia타이거즈. 예. 왼쪽에 높게 그리고 멀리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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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역전 투런포. 김태군의 시즌 첫 번째 홈런이 바로 오늘 경기의 역전포로 장식됩니다.
어제의 경기를 가져왔을 때도 이 기아의 김도영 선수, 최원준 선수의 이 홈런 한 방
예. 자, 불펜 첫 주자로 오늘 최하늘 선수를 낙점한 박진만 감독. 자, 3구째, 4구째를 받아쳤고요. 내야에 뜬 타구를 1루수 김재성 그러나 뒤쪽 떨어뜨립니다.
가만히 지켜보고 있었는데 홀이 빨라기 때문에 마지막 순간에 공이
우중간 쪽 갑니다. 이 타구는 우익수 김현준이 달려나오면서 처리. <laughs> 그죠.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3구째 타격. 자, 잘 따라붙긴 했는데, 자, 지금 뭐 타구 자체가 풋업을 가져가면서 김선빈이 따라붙기 굉장히 조금 애매한 위치였습니다.
이게 손가락 쪽에 약간 좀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아, 그렇네요. 변화구 컨택 직선타. 아하, 이런 일이 윤영철을 활짝 웃게 만듭니다.
잘 받아쳤는데 아, 이유성 선수가 이 순간적으로 캐치 자연스럽게 베이스 터치입니다.
야, 이건 뭐 잘 쳤잖아요 지금.
네.
예. 높은 존 빠져나갑니다. 결국 김영웅에게서 볼넷을 주자 2루에 뛰었습니다. 들어갑니다. 김영웅의 도루 성공. 왼쪽으로 날카로운 타구는 펜스 앞에까지 굴러가면서 결국은 불러드립니다. 김지혁의 가치를 오늘 공격에서 수비에서 모두 선보이는 스트레이트 볼넷. kia타이거즈 마운드에 이형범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시즌 두 경기에 등판을 했고요. 공 하나가 빠지면서 강민호 선수를 지금 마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이 떨어지는 투심의 라인 드라이브 싸움입니다.
예. 아, 이게 웬일이에요? 연속되는 몸에 받은 볼 밀어내기 득점으로 이준영 선수가 어제 이어서 오늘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6구 투수 앞 땅볼 이준영이 잡아서 직접 처리합니다. 곽도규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우리가 조금 기대하면서 예상했던 그림이 정말 오늘 경기 올라와 있습니다.
네.
3구 그리고 삼진!
곽도규 선수가 지금 포심을 가지고 그냥 바로 이 승부를 들어가는.
야, 정말 소름 돋는 삼진을 하나 먼저 잡아놓고 출발합니다. 초구를 공략해봤던 구자욱의 타구는 2루 땅볼, 김선빈이 기민하게 움직이면서 투아웃.
풀카운트까지 왔던 김재성은 돌아갑니다. 루킹 삼진! 임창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3구째를 때렸습니다. 먹힌 타구는 짧은 타구 전력을 다해 나옵니다. 2루수, 2루수, 2루수! 아, 안주형이 큰 거 하나를 낚아챘습니다.
와, 뒤로 가면서 이거를 몸을 날려서 캐치.
예.
와, 이게 오늘 이 삼성이 지금까지 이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기 아까 김재혁 선수의 수비도 그랬죠.
아, 예. 4회 때 역전 투런포를 쏘아올렸던 김태군. 또 하나의 타구는 왼쪽! 달아나는 삼성을 김태군이 다시 한번 잡아옵니다. 연타석 홈런 김태군. 4와 3분의 2이닝 역시 무결점 피칭을 이어가고 있는 장현식입니다. 원투의 카운트 들어갑니다. 루킹 삼진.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그러나 내야를 벗어나지 못하는 타구 높게 솟구쳤습니다. 2루수 김선빈이 잡아냅니다. 좌중간 좋은 타구, 그러나 좌익수 따라붙습니다. 아, 이 타구를 잡지 못하면서 빠져나갑니다. 2루까지 내달리고 있는 안주형. 분명히 털어낼 수 있는 큰 찬스 상황에서 타석을 또 맡고 있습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모두 숨죽이며 바라봤던 이 공 하나, 결국 장현식이 실점하지 않고 이 위기를 막아내고 있습니다. 마운드에는 최지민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흘러나갔습니다. 볼넷으로 지금 첫 선두 타자를 좀 내보냅니다.
네.
투수 앞쪽에 떨궜어요. 2루부터 갑니다. 원했던 그림을 만들어내지 못한 삼성입니다. 6구 갑니다. 낮은 볼, 볼넷.
네.
예예.
집중력이 높을 거고요.
오, 몸쪽에 좀 스친 것 같군요. 예, 이성규 선수의 왼쪽 아마 옆구리 좀 스치고 좀 들어간 것 같습니다. 누군가는 또 영웅이 될지도 모르는 상황인데. 원투의 카운트. 스윙 스트라이크! 전상현 선수까지 올라왔고요. 모든 베이스가 꽉 채워져 있고 4대4 동점. 때립니다. 유격수 땅볼 1루 선택. 이렇게 만루 위기를 벗어나고 있는 kia타이거즈.
강한 타구는 2루수 막아놓고 1루에서 세이프입니다. 1루 세이프. 왜 갑자기 큰 환호성이 나올까요? 바로 이 선수가 이 귀중한 길목에 타석을 향하고 있습니다. 소크라테스 브리또 1-1에서 밀어냅니다만 이 타구가 유격수 정면 2루 갑니다. 돌아서 1루 1루까지 아웃입니다. 광주 경기만이 유일하게 현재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기습번트 시도, 몸을 던져받고 늦었어요. 1루까지 베이스를 밟고 지나갑니다. 주자 스타트 스윙, 그리고 2루 공 갑니다. 2루 미끄러져 들어가는데 공은 놀았습니다. 도루 성공. 밀어냅니다. 2루 땅볼 3루 쪽을 힐끔 바라봤지만 1루 선택. 김헌곤에게 바통을 넘겼습니다. 잘 때렸습니다. 이 타구가 결국 삼성이 8연패를 빠져나가기 위한 크나큰 결실로 이어질 수 있을지 큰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2루까지 들어가는 김헌곤. 자, 진짜 이럴 수가 있네요. 정말 이 김헌곤이야말로 급하게 지금 타석에 들어왔잖아요.
네.
원볼 원 스트라이크 김지찬. 잘 때린 타구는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2루에 있던 김헌곤은 3루에서 멈췄습니다.
네.
연속 안타. 1루수 맞고 굴절, 결국엔 3루 주자까지 홈으로. 김지찬은 3루까지 걸어 들어갔습니다. 연속 3안타. 윤중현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한 경기 등판했고 3분의 2이닝을 소화했는데요. 원볼에서 2구 높게 떴습니다. 우중간 쪽 가는 타구, 우익수 손을 들었고 이 타구를 잡고 3루자 태그업, 김지찬이 홈으로, 그리고 2루까지 구잡을 걸어 들어갔고 모든 주자 태그업, 김지찬의 득점. 점수는 이제 2점 차가 아닌 석점 차 7대4가 됩니다. 센터 쪽으로 가는 타구 중견수. 엄청난 이닝이었습니다. 오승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시즌 두 번째 세이브를 노리고 있습니다. 높은 볼을 밀어냈습니다. 좌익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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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장을 때리는 큰 타구가 되면서 고종욱이 2루까지 편안하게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대타 고종욱의 장타 2루타.
이 환호를 받는 지금 서건창이기 때문에.
예. 강한 타구는 그러나 1루 정면 가면서 직접 베이스를 밟고 있습니다. 이성규가 처리. 고종욱은 3루에 들어갑니다. 3-1.
빗맞습니다. 3루 땅볼, 3루수 백핸드 캐치, 1루에서 이렇게 삼성의 연패는 끝이 납니다. 8연패 탈출. 그리고 기아타이거즈의 3연승은 마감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굉장히 좀 강하게 붙은 이 양팀의 이 경기가 됐습니다. 정말 어려움이 있었지만 선수들이 투지를 보여주면서 이 경기 내내 이 플레이를 펼쳐주면서 정말 멋진 경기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명승부를 펼치면서 결국 양팀의 희비가 엇갈리긴 했지만 정말로 알찼던 그 한 경기가 된 것 같습니다.